비슷합니다. 그런데 이제는 교전으로 보여줘야 되거든요.
할 거면은 차라리 아래 오네요.
아 근데 근데 여기 들었어요.
시작하고 먼저 터졌어요.
아,
바로 터졌어요.
이런 좁은 지역에서도 계속 피니시 라인으로 이제 선 긋기 하는 것도 굉장히 좋네요.
네. 이거 잘못 끌리면은 이니시 바로 들어가면서
좋은데요. 실비아가 방금 벽궁은 실패했지만 자, 제대로 들어갔거든요.
같이 현우가 너무 많이 갔는데, 현우가 너무 많이 갔는데.
아 이거는 지금 구도가 예, 이래서 눈치 빠른.
빅터
자, 이번에 우리가 따라 붙어 보겠다 제대로 보여주는데요, 명훈트럭팀.
아, 용건중전 선수 다운 될 것 같죠?
남은 라운드 수가 적기 때문에 4라운드, 5라운드 때 힘내서 킬 먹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초반에 혜진까지 잡아낸.
이러고 있거든요.
이러면 바테를 노리나요?
이거 오히려
근데 이러면은 오히려 궁극기가
이거 기동전?
빠졌기 때문에
역으로.
그런데
그런데 너무 성급했지
근데 너무 성급하지 않나요?
너스?
않나요?
자, 이러면은
이러면은 또 오히려 사텐 선수가 빨리 와야 되는데 멀어요.
이러면 사텐 선수가
우려했던 그림이 그려지고 맙니다.
아니 이게 뭐예요?
아, 이거 혼자서 이겨내기 어렵거든요. 근데 하지만
해보나요?
나요?
2대1?
2대1?
하지만 더스 선수가 아웃 확정kill 나오면서 이거 일단 살아야죠.
자, 네, 살아야 합니다, 일단.
어떻게든 살아서 마지막 복지구역까지 가던지 아니면 난전에 2099 5대전 몽환의 벽으로 킬을 또 혹시 쓸어 담을 기회가 생긴다면.
일단 또 여기 숨어있네요.
아, 이거.
아, 이거 들어가면서.
이거
와, 데미지가.
이것도 피스메이커 17대1.
자, 피스메이커의 17대1 연계해주면서 다운.
오히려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잡아낼 수 있죠?
근데
아,
네, 맞습니다.
이게
그리고 지금 센스가 굉장히 좋은 게
서로 신경전이. 자, 터치, 터치, 터치.
자, 이거 상태에서 하나요?
시간 같이 가요. 시간 가요. 시간 가요. 1초.
살리나요?
와, 살리고 들어왔어요.
어떻게 살리나요?
대역전. 와.
와, 대역전 들어가죠, 이러면.
자, 이러면은 차도 잡아주고요.
모릅니다.
자, 킬 다시 한번. 그리고 파도 마무리 지어주면서 김동강 선수가 최종 살아남으면서 제일팀 그야말로 제일 제대로 보여줬는데요.
네, 제대로 재해를 보여줬죠.
네. 능력이 정말 굉장했고
드로핑 이거 제대로 보여줬어요. 갚아줬어요.
판을 완벽하게 또 이제 이거를 뒤집으면서 바로 한 번 약간 낭만의 주인공.
네. 아, 그럼요.
정말 낭만이거든요.
자, 제일팀 다시 한번 라운드 승리를 가져가게 되면서 네 번째 라운드 종료가 됩니다. 두 팀이 계속 돌아가면서 킬을 가져가네요.
이렇게 되면
네.
그런 합류 타이밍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충분히 3루트 상에서 만나서 아이템 템포가 좋아서 기동전.
네. 자, 봤어요. 봤어요. 이거는 지금 싸우라고 만들어줬기 때문에.
자, 그런데 깁슬기로.
와, 그런데
근데 반격 타이밍이 너무 좋고요.
자, 일단 스페어웨이에 들어가서 한 턴 빼야겠죠.
이거
자,
자, 하지만
루트에
스매셔 체력, 와, 반격을 다시 한번 걷어내는.
상피오라가 네, 스페어웨이를 맞으면 기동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들어가서 자, front flip.
네, 이렇게 되면 혼자 남았기 때문에 살아나기 어렵죠. 자, 그래도 이번에 또 불꽃 드레스가 성냥을 먹어가지고서 굉장히 많이 채용해주는 것 같은데 성령의 나무가 들어가다 보니까 잘 만들 수 있는 무기는 또 무기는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묵직하게 보안콘솔 끼다가
네.
어우,
자, 공포탄으로 한번 견제하고요.
근데 지금 리다이린이 너무 많은 데미지를 받았어요.
자, 최후역 파산.
많이 아픈데요?
근데 이거 기동전으로 끝까지 따라갈 수 있거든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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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이러면 둘 다 죽을 수도 있죠? 프론트 플립. 마지막 이거.
봤습니다.
자,
폭탄이 없기 때문에 사용했지만 충분히 쫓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무빙 턴. 기동전 다시 있죠. 기동전 다시 켜졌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양의 뭐 그런 또 이야기를 하기 전에 또 빠르게 <laughs> 오.
이거 무빙 턴. <laughs> 여기
를 넣기가 좋기 때문에 저런 혜진의 이동기 같은 걸 끊어주기가 좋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잘 커트했네요.
아, 확실히 아까 BK 해설이 짚어준 실비아 이 초반 단계에서의 강력함을 좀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또 혜진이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이동구를 통해서 도망가기 쉽지만 CC기에 또 이제 취약하다 보니까 또 그 부분을 또 실비아가 잘 캐치해서 혜진이를 잘 끊어줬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또 말씀해 주셨다시피 그냥 뭐 도와줘 나락전사 이거 그냥 빠지고 나면은 뜨는 거거든요. 예. 근데 3명 지켜보고 근데 그게 뭐 실비아야. 그럼 힘들죠. 예. 자, 계속해서 좀 똘똘 뭉쳐다니는 팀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그 와중에 한 명씩 잘라주는 플레이들 결국 싸움 계속
뿌리에 이은 캔포가.
아, 근데 푸른뱀이 살짝 빗나가면서
보는데요.
자, 이러면 하트의 지속딜을 막아낼 수 있나요?
너무 아파요.
자, 근데 피스메이커가 없습니다.
아, 그냥 화력으로.
아, 이렇게 되면은
자, 피스메이커가 없기 때문에 화력으로 찍어 눌렀어요.
이거 헤어리빈을 계속 쫓아갈 수 있거든요.
자, <laughs> 아, 좋은 모습 보여줬다고 하자마자
레녹스가 거리 조절이 좋아요. 네.
네.
갔습니다.
그래도 3kill.
자, 두 개 팀이 벌써 마무리가 되는 경기가 7분 됐거든요.
아.
그래도 저 3kill로 마음의 위안을 삼아야 돼요.
<laughs>
네.
마지막 라운드도 힘내야 됩니다.
세 개 팀이 마무리가 됐고, 세 개 팀 마무리, 그리고 두 팀이 팀원을
Just like the wind, she slipped through my 비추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싸움이 조금 많이 일어난 편인데 화면에 단 한 번도 비추지 않으면서 좀 기회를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제일 처음에 팀원을 잃었기 때문에. 그리고 자, 추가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바로 궁극기.
영광의 종작 보고 있어요.
폭주 들어가면서.
이미 치유 격파산으로 벽을 넘어갔기 때문에 살아나가기 어려 보이지만 체인지로 또 빠져나가서 이렇게
자, 이런 난전을 만들어줬거든요.
자, 이러면 차피오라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키아라가 끊어낼 수 있겠죠?
이렇게 갈리는 건 또 위험할 수 있는데 키아라 굉장히 잘 버티고 있고요.
무빙. 그런데 기동전 이후에 추격! 요미 선수 체력이 없어요.
네, 체력이 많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버텨봤지만
자, 이렇게 되면 영혼과 주평 선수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laughs> 자, 추가 싸움 보나요?
추가 싸움.
추가 싸움을 보기에 일단 영화가 공정한 선수 궁극기가 없거든요.
자, 피니시 라인 그어놓고 다시 한번. 네.
그래서 좀 되게 싸우기 애매할 겁니다. 리다이린 같은 경우는 궁극기 의존도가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한번 승거르기를 선택을 합니다. 왜냐면 일단 고요. 일단 킬 포인트가 워낙 많기 때문에 좀 어느 타이밍에 이제 교전 타이밍 잡을까 싶었는데,
공장 하트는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파란색 무기지만 사람을 다행히 살아남았어요.
초반에 하트가 초반에 또 이제 킬을 먹으면서 운영을 이기는 캐릭터다 보니까 초반에 어떻게든 좀 이득을 만들고 아마 서로 콜하고 있을 거예요.
네. 그냥
나 먼저 왔으니까 누구 오면 바로 와라.
아, 여기는 또 이거 여러분들 아까 보신 그 장면 아닙니다.
자, 여기는 쏩니다.
2차전입니다.
네.
<laughs> 2라운드예요 지금.
아까랑 다른 점은 이번에는 세트 패턴이 보라 색깔 무기가 나왔다는 점이고요.
네.
그렇죠.
또 delay를 통해서 계속 싸움을
자,
그래서
유도 있는데 지금
하지만
이거 알아서 나 또 건드려.
뒤에
네, 알기 때문에 리다이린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합류해서 여기 붙어줘서 하트를 내쫓는 거죠.
그래서 합류했습니다, 리다이린.
자, 하지만 킬은 찍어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확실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초반에 한번 좀 건드려 빠르게 위클라인 버프를 획득을 했고요. 여기 보고 있죠?
자, 그럼 여기라도 하는 거겠죠.
갈렸어요. 진영은 갈렸는데
자, 실비아 쪽을 노려주나요? 피오라 쪽을.
타겟 변경 이후에 오 합류 거리 조절이 너무 좋은데요?
오, 그렇죠. 네.
선수들이 이제 그 어그로라고 하죠. 어그로.
그렇죠. 기타로 머리를 이렇게 때려치고 가는 거죠.
자, 기요틴 일단 깨워버렸거든요.
자, 하지만 밀어버리면
슬렌더로 진짜 잘 피해주면서 딜각 잘 보고 있죠?
네. 자, 이 구도는 괜찮죠.
자, 피스메이커 켜주고
자, 피스메이커를 통해서 폭주 시간을 최대한 벌어보려는 것 같아요.
자, 슈탄.
자, 러브엠. 자, 뷰티 선수가 안으로 파고들면서 어그로를 분산시켜주고 있죠.
와, 이 선수 어그로 근데 여기 합류했어요.
그런데 뒤에서 이렇게 되면 사태 선수
사텐 선수. 자, 이거 킬 가져가 한다고 해도 킬을 잘 먹었어요.
많이
이러면 킬 먹은 건가요? 킬 먹었죠?
아, 그 전에는 없었나요? 왜 다였나요?
이 팀은 있었거든.
그 전에는 못 먹었던 걸로
근데
아, 그럼 많이 못 먹.
기억하는데.
성당 쪽에 가까이 붙거나 숲 쪽으로 가까이 붙게 될 경우에 금지구역 시간이 위험할 수도 있는데 굉장히 또 과감한 판단을 하면서도 어떻게든 시간을 벌었지만 결국엔 잡히고 마네요.
자, 파눈 다시 한번 만났거든요.
무빙턴으로 벽을 넘어주면서 전기기요틴을 해서 진영을 만들고, 자, 이거 돌격소총이 캐리할 수 있나요?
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넘어와서 규리나카로 선수 뒤로 봤거든요.
자, 과열 켜졌습니다.
일단 다운.
자, 과열을 통해서 딜교환한다면 돌격소총 포텐셜 확실하죠?
아, 이렇게 되면은
와, 파눈 선수 kiting도.
무빙턴으로 벽을 넘어주면서 캐리할 수 있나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넘어와서 규리나카로 선수 뒤로 봤거든요.
자, 과열 켜졌습니다.
일단 다운.
자, 과열을 통해서 딜교환한다면 돌격소총 포텐셜 확실하죠?
이렇게 되면은 아니기 때문에
와, 파눈 선수 kiting.
이미 마르세가 빠져서 사실 이거는 죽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자, 옹대종 지켰는데 뒤쪽 이거 저거 우리 거야.
그렇지만 자, 뒤에서 합류해준다면 <laughs>
<laughs> 저거 우리 거야. 그래서 오히려 도망가고 그 두 팀.
그렇습니다. 오, 리모트 마인을 통해서 진입할 수 없죠, 저러면.
아, 이동구까지 깔끔하게 킬
자,
So can we just
만들어내고요.
진영이 갈렸기 때문에 함정을 통해서 이제 합류를 못하게 하고 잘 잡아냈습니다.
또 습격을 통해 가지고 또 이제 이동 속도 감소도 되게 영향이 컸고요.
the only thing I'll do
<laughs> 자, 와, 아
방송이 돌리고 있어요.
<laughs>
진짜 양팀 치열합니다.
we need to slow
자, 천천히. 오, 이거 함정을 이용해주면서 자리 잡고.
지금 트랩이 있는 듀오 팀이 웃어줄 수밖에 없죠. 이러면은
네, 자리 잡고.
듀오팀 땅 따먹기 시전 중인데
그렇죠. 천천히 범위를 늘려가고 있죠.
아니 들어가기도 애매해요 지금.
지금 부시를 이용해서 부시에다가 또 트랩 넣고 지뢰 깔고 있습니다.
너무 껄끄러워요.
자, 폭주 켜줬고.
자, 폭주.
자, 매그너스 자, 네,
자, 이거 너무 녹아요. 이렇게 되면
자, 이거 그래도 도라는 가는데 아,
피스메이커. 피스메이커. 자, 폭주 바이크 들어가면서.
이거
자, 이러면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듀오 팀이
끝나네요.
가져가면서 마지막 라운드 승리를 가져갑니다.
9kill 1등으로.
킬 1등.
9kill 1등.
이거 3등 바뀌겠는데요.
for you and I were safe and sound.
이거 3등.
We were on the run, rocking around the clock. Now all we need is right here in front of us. In front of us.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 is lay here next to you. We need to slow down. Embrace the love we found. For you and I were safe and sound. Can we just slow down? Can we just slow? Waste another day. Eyes on my display. You say we need a change.